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Cause I don't fucking care.
자, 우리 이제 하테노 고대 연구소에서 시커 스톤 업그레이드도 하고 사진도 다 사진 기능도 추가했으니까 인파를 만나러 가봅시다. 지금 어, 예, 젤다의 길잡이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 시커 스톤 안에 있던 사진에 대해서 물어보러 가는 거예요. 와, 맵이 이거밖에 없다니. 그런 다음에 이제, 어, 대요정의 샘 퀘스트를 받아서 대요정의 샘 첫 번째 거를 이제 언락하고, 제가 말과 떨어지면 약간 분리불안증이 있기 때문에 고대의 안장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에포나한테는 고대 안장을 채울 수가 없어요. 전설의 말이라고 싫어한다 그래서. 그래서 또 말을 찾으러 가야 됩니다. 빠밤빰빰빠람. 비가 오네요. 비가 안 왔으면 좋겠는데. 아, 그리고 제가 그 다이아몬드 두 개를 팔아가지고 지금 돈이 삼천이백오십일 루피가 됐거든요. 이거 녹, 날라갔어요. 녹화해놓은 게 날라가가지고 은신복장을 이제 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까먹기 전에 은신복장부터 사러 가볼게요. 드디어! 아, 나 이, 이 사람이랑 클랄이랑 이 사람이랑 같은 애인 줄 알았네. 밖에 있는 애랑. 라즐이랑. 어, 말의 신을 만나면은 천 루피를 달라 그러는데 지금 이게 아, 천팔백 루피만 있으면 되니까는, 어, 돈이 남겠네요. 네, 사, 사도록 합시다. 와, 드디어 은밀 수트를 내가 사다니. 또 하테노 마을에도 또 파는데 뭐, 파-, 뭐 팔았더라? 하테노 마을에서는? 캬, 캬. 산 김에 입어봅시다 지금. 그, 역시 이뻐. 은밀 수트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쁘다 이쁘다. 어, 그리고 어, 드, 드디어 이제 퀘스트가 떴군요. 지금 화살 좀 사러 갈게요. 온 김에. 속성 화살도 다 사고.
사백오십일 루피 어, 어치만 사야 되는데.
마.
아, 잠깐만. 우선은 지금 안 돼. 돈을 좀 아껴야겠어요. 생각해보니까. 일단 말레신한테 돈 주고 나면은 또 돈이 너무 없으면은 좋지 않으니까. 어, 파야다. 파야 안녕. 나 좋아하는 애. <laughs> 그래, 고- 걱정해줘서 고마워. 프루아한테 휘둘렸다던데 의, 의외로 건강해 보이는구먼. 어디 보여줘 보게나. 이건 하이랄성 앞이고. 공주님의 추억이 남은 이 사진의 땅을 돌아보면 그대의 기억을 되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구먼. 사진의 땅을 한 곳이라도 찾아가는 것에 성공한다면 다시 이곳으로 도, 돌아오게나. 그대에게 주고 싶은 게 있거든. 오케이. 잠시만요. 사진기 기억. 열두 장의 사진. 이거를 다 돌아봐야 되고, 어, 어, 우선 한 군데를 갔다 오면은 다시 돌아오라고. 알겠습니다. 지금 요리 좀 할게요. 어, 사과 많다. 아테노말에서 좀 따와가지고. 아이고, 이거 아니고. 그리고 맞아. 말 잡으러 가려면은 또 원기약이 필요해요. 원기약도 만들어 갑시다. 은밀복 진짜 이쁜 것 같아. 머리, 머리 묶은 게 너무 이뻐요. 또, 잠깐만. 원기, 활력 당근이 있었는데? 하나밖에 없네. 이런. 어, 먹을 뻔했다. 큰일 날 뻔. 음, 스테, 최대치를 늘리니까 이거 먹고 말 잡으러 가야겠어요. 그 다음에, 으, 오, 이것도. 원기 장수풍뎅이 얘랑, 어, 몬스터 소재랑 끓이면, 잠깐만.
오, 이것도 많이 되네요. 아, 이거는 최대치가 안 늘어나서 지금은 먹으면 아까웠겠다. 그리고 또 원기개 하나 둘 메뚜기랑 같이. 그다음에 아, 맞아. 이건 요리에 사용해 큰일 날 뻔했네. 휴! 이상한 음식 만들 뻔했죠? 요리, 요리를 할 거야. 난 요리를 하겠, 할 거라고. 이 정도면 되겠죠? 꽤 많이 만든 것 같은데. 우선은 전골 하나 먹어주고. 음, 이 정도면 되겠어. 아, 사과 더 만들어야겠어요. 사과 전골 좀. 너무 없네. 적당히 만들고 이제 사진 그, 네. 이, 뭐야, 대요정의 샘 퀘스트하러 가볼게요. 마침 잘 왔어. 내 말 좀 들어보라고. 그 후로 대요정의 샘에 대해 내 나름대로 조사를 해봤는데 드디어 의심되는 곳을 찾았다네. 좀처럼 샘에 도달할 수 없지 뭔가. 그림이라도 좋아. 어떻게 해서든 보고 싶은데. 음, 대요정의 샘의 위치는 하- 확실하게는 모르지만 의심되는 곳이 하나 있지. 또 가보려고 하는데 같이 가겠나? 같이 갑시다. 어, 뛰신다. 좋아. 배낭이 되게 무거워 보이시는데. 눈이 엄청 땡글하시네. 나랑 비슷하게 머리를 묶으셨는데 머리가 분 모양이에요. 특이하다. 지금 밤에 은밀복장을 입으면 좀 빨라지죠? 맞나? 아닌가? 그냥, 그냥 속도, 그냥 조용하게만 되는 건지. 오, 붉은 달이다.
저는 처음에는 붉은 달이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 아유, 잘못 눌렀어. 뭐 여기 있었는데? 오, 룸이다! 아, 도망가지 마! 안 돼. 어차피 또 나오니깐. 은밀초다, 은밀초. 사진을 마구 찍읍시다. 뭐야, 도감에 등록해줘? 어, 됐다. 와우, 대요정의 샘. 오, 요정이다, 요정. 아, 뭐해, 뭐해, 뭐해. 어, 네 마리나 있네요? 와, 도망가지 마. 오케이. 오, 요정 좋아. 이제 게임 오버 되는 일은 많이 없겠네요. 요정이 있으니까. 잡고 싶어. 뭐야, 한 마리밖에 못 먹었다니? 다음에 또 와서 먹으면 되죠, 뭐.
リン
아, 눈 아파.
リンク、気をつけて。赤き月の時、それはガノンの魔力が満ちる時。地上をさまよう魔物たちの魂が再び肉体を取り戻してしまうのです。リンク、気をつけて。
다음 번부터는 스킵할게요. 이게 보름, 붉은 달이 뜨면은 필드에 있는 몬스터랑 아이템 같은 것들이 리젠이 돼요. 대부분 리젠이 되는데 안 되는 것도 있고. 이거는 사진을 찍어줘야지. 이쁜 꽃. 젤다가 좋아했던 꽃이에요. 오, 활력당근 두 개나 먹었어. 대박. 조사해봅시다. 난 처음에 이거 듣고서 사기치는 줄 알고 백 루피 주기 싫었는데.
처음에는 백 루피 달라 그래요. 근데 다음에는 오백 루피, 그 다음엔 천 루피, 그 다음 만 루피. 진짜 초반에는 만 루피를 절대 얻을 수 없는 돈인 줄 알았어요. 예쁜 예, 요정. 저는 이거 요정의 샘 오에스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배경음악도. 좋아. 너에게 신세를 졌구나. 덕분에 힘을 되찾을 수 있었어. 그럼 이제 내 차례지. 재료만 갖고 오면 네 옷을 강화해줄게. 한번 해볼래? 네! 지금 내 힘으로는 네 옷을 조금만 강화해줄 수 있어. 오, 좋아. 은밀초만 있으면 강화되네요. 은밀수트는. 그러면 난 이걸 하겠어. 대요정의 샘이 총 하이랄에 네 개가 있는데 이거를 하나씩 열어주셔야 그 다음 단계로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강화할 때마다 이 대요정의 이 강화할 때 모션이 달라요. 그 컷신이 달라져요. 나머지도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갑옷 방어구 강화하는 거는 약간 귀찮을 수도 있어서 한꺼번에 하시는 것보다는 틈틈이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이거 해주시고. 좋아. 근데 아직 방어력이 좋지 않죠? 와, 잠깐만. 귀신의 모자 히녹스의 발톱이랑 올드래곤의 비늘을 달라 그러네. 다, 다섯 개나 달라 그러네요. 심했네. 와, 심했다. 아, 이건 해줘야지. 클라이밍 두건. 음, 이제 스킵.
아, 넬드래곤은 지금 좀 잡기 힘든데. 올드래곤은 괜찮아도 넬드래곤은 사당 챌린지를 깨야 되기 때문에 스태미나가 너무 없어서. 뭐야? 왜, 왜 들어갔어? 더 해줄 수 있잖아요. 아, 그래? 아, 아이템이 없어서 안 되는구나. 보코블린 뿔, 보코블린 뿔이 나 왜 이렇게 없지? 보코블린 좀, 아, 잡, <laughs> 보코블린을 잡지를 않아서 없구, 없군요. 자, 그러면은 보, 보코블린 뿔이 필요하고, 또, 또, 어, 히녹스랑 올드래곤 얘는 나중에 잡도록 하고, 우선 알겠습니다.
어.
지금은 은밀 세트가 제일, 은밀 수트가 제일 효과도 있고, 어, 방어력도 세니까 이걸로 입고 다닐게요. 오케이. 반딧불이 있다. 뭐야. 아, 맞아. 나 사진 안 찍었어. 큰일 날 뻔. 퀘스트를 깨야죠. 됐다. 다 없어져 버려. 반딧불이가. 저 사, 사, 찾았어요. 제가 그림을 그려왔습니다. 완전 실사에 가까운 그림을. 그럼요. 근데 왜 뒤에 보고 말하시지? 아름답다면 아름답지만 좀 더 이렇게 신비롭고 고상한 느낌일 거라고. 내가 앞으로 가야겠다. 용케도 찾았군, 그래. 자네가 가고 싶은 곳이나 찾고 싶은 곳 없나?
이곳 아시나요? 음, 커다란 문과 그 안쪽에 설산. 그래, 그곳이야. 동쪽으로 가면 커다란 설산이 있어. 라넬산이라고 하는 산이지. 라넬산, 라넬산 기슭에 있는 넬드래곤 설원 서쪽에 그분이 있을 거야. 넬드래곤 설원의 서쪽. 자, 봅시다. 아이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볼게요. 넬드래곤 설원이, 어, 여기 열, 다 열어놨네. 이쪽, 예, 이쪽이 넬드래곤 설원이고, 아마 이 부분일 겁니다. 어, 지금 제가 갈 수 있는, 어, 일로, 일로 돌아가면은 되겠네요. 이쪽으로. 근데 저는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고대 안장을 찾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자, 고대 안장은 이제 어떻게 찾을 거냐면요. 제가 지금 여, 어, 제 생각을 해봤는데 고대 안장이 이, 이 밑에 있거든요. 이 밑에쯤에. 이건 왜, 이거, 아, 이게 탑이구나. 어, 우선은 여기서 걸어가면 너무 머니까 여기 쌍둥이 마법관에서 에포나를 가져온, 가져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갈 생각입니다. 출발해 봅시다. 휴! 잠깐만. 활력 당근으로 요리 하나만 더 할게요. 두 개만 더. 아니, 시간 되는 게 아니라. 음, 어디 갔지? 당근. 여기 있다. 좋아. 어, 아, 쟤는 저번에 샀던 애 같아. 이거 왜 찍어 놓은 거지? 아, 사당이구나, 이거는. 신경 쓰지 말고.